판단은 판사가 하고, 변명은 변호사가 하고, 용서는 목사가 하고, 형사는 무조건 잡는 거야.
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바닥부터 훑어주는 deep crankbait로 뭐 말이 필요 있나요? 던져봅니다. 자, 고기가 잡히든 안 잡히든 상관없이 이 경쾌한 효과음은요, 언제든지 듣기가 좋습니다. 자, 이 deep crankbait는 바닥부터 주댕이로 훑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아주 미세한 입질 숏 바이트는 잘 느끼기가 좀 힘들긴 해요. 근데 바닥부터 훑어오는 그 느낌에 물고 땡기는, 어차피 양 앞쪽으로 뒤쪽으로 양쪽으로 treble hook이 달려있기 때문에요. 일단 물면은 굉장히 잡기가 수월한 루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단순 릴링만으로도 지금도 뭐 특별한 액션 없이 단순 릴링, 왜냐면 원체 막 몸체를 흔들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봤을 때 굉장히 격렬하거든요. 자, 지금 자, 왔습니다. 자, 물속에서 자, 얘들이 풀라고 하면 할수록 treble hook 양쪽에서 같이 걸리기 때문에요. 어, 고기들이 요거를 갖다가 뭐라 그럴까요? 뿌리치기가 쉽진 않아요. 자, 보시다시피 아래 위에서 treble hook이 딱 껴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바늘털이가 굉장히 쉽지 않은 루어입니다. 그리고 바닥부터 훑어오기 때문에 심층을 저격할 수가 있는 그런 루어죠. 이렇게 해서 한 마리 일단 먼저 건져보고요. 자, 이번에는요, 계곡형 저수지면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우리말로 이제 뭐 옛 어르신들은 이제 멍텅구리라고 하죠. 멍텅구리 동사리 닮은 루어입니다. 요시가와 소프트 루어인데요. 이것도 뭐 말이 필요 없죠. 던져봅니다. 자, 왜 요시가와를 던져봤냐면요, 뭐 짜치들은 뭐든지 잘 물긴 물어요. 그런데 보통의 배스들은요, 자기가 서식하고 있는 환경에서 쉽게 눈에 익고 먹잇감으로 평상시에 접하던 걸 물거든요. 지금 뭔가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확실히 엠에이치 때는 힘이 좋아갖고요, 그냥 뭐 탄력으로 바늘털이를 하는 그 순간에 당겨지는 순간하고 겹쳐지면은 그냥 물고기가, 배스가 수면 위로 그냥 팍 튀어 올라가갖고 그대로 잡힙니다. 이렇게 해서 요시가와로 두 번째 배스를 잡아봅니다. 힘이 아주 팔팔합니다. 자, 이번엔 성공 확률을 좀 더 생각해봤습니다. 요시가와 소프트루어와 줌 타이니 플루크를 더블로 해갖고 던져봅니다. 자, 뭐래도 한 번만 걸려봐라. 뭐 둘 중에 하나만 아무거나 물어봐라. 내가 잡아주겠다. 뭐 이런 느낌의 더블 루어로 진행을 해보는데요. 뭐 말이 필요 있나요? 던져봅니다. 자, 무게가 얼마 안 나가는 루어임에도 불구하고 더블로 트윈으로 달아놓으니까 조금 더 거리, 비거리가 좀 잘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일단은 단순 릴링만으로도 자, 요시가와의 꼬리 움직임과 타이니 플루크의 어, 스무스한 움직임, 요게 잘 나오기 때문에요. 초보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지금 자, 당겨보고요. 어? 음, 예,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뽑아냅니다. 아, 이 엠에이치대는요, 확실히, 어, 뭐 크기가 크지 않으면 그냥 쑥쑥 뽑는다고 하는 정도의 느낌으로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힘이 팔팔한 놈들도 그냥 쭉쭉 올라와요. 근데 뭐 크기는 크지는 않으니까요. 뭐 요런 식으로 해갖고 각종 루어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한자리에서 삼수했고요. 오늘도 시청 격하게 감사드리며 채널트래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